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마개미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양질의 컨텐츠를 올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예, 오늘은 실전 매매 리뷰 2. 저번 영상에서는 예스24를 가지고 상한가에서 이제 자동 스탑 로스를 걸고 이제 오전 11시 전에 이제 완료를 했죠. 그 다음에 이어서 한번 그 매매했던 거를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에 보면 그 전날에 그대로 이제 홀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장 시작 전에 상황입니다. 예, 2배속으로 볼게요. 그래서 이제 시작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매매를 그 전날에 이제 종료를 하고 계속 들고 있었는데 상한가가 스탑 로스에서 안 풀려서 이제 들고 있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여기서 이제 하는 거죠. 여기서 몇 프로의 시작을 여기서 보면은 이제 10%, 아, 여기 아니죠? 네, 여기서 8% 정도였는데 이제 5% 갭상승을 정도로 시작을 하는 것에서 이제 합치면 14, 15%에서 이제 장 시작을 하게 되는 거고, 이제 여기에서 장 초반에 올라갈지 내려갈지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여러 가지 살펴보다가 S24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보고 장 초반에 이 시초가선을 돌파를 하길래 아, 못 가나 보다. 근데 갑자기 투매가 나왔어요, 시장가로. 그래서 가장 안전한 거는, 네, 잠시만요. 가장 안전한 거는 역시 시초가에 팔고 나가는 게, 상한가 그 다음 날은 바로 팔고 나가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고, 저는 팔지를 못하고 한 번에 그 시장가로 누가 투매를 했는데, 아직 조금 더 보고 있는데 다행히 약간 좀 만회를 하는 모습이고 시초가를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는 돌파를 하지 않을까 해서 이제 안 팔고 있는 거죠. 저도 이게 이제 좀 지나서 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이제 전고점을 여기 보면 전고점 표시가 되어 있죠. 18,100원을 돌파를 했었던 것 같네요. 예, 돌파를 해서 지금 그 와중에 이제 새롭게 오늘의 주도주가 뭔지 좀 파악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 보면서 이거 보느라 지금 굉장히 아마 집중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지금이라도 팔고 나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직 팔고 있지는 않네요. 예, 안전하게 먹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체결창에 예, 아직은 매수세가 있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매수세가 계속 들어왔고 돌파를 했으니까 처음에 초기에 돌파를 한 그림은 제가 가장 좋다고 했죠. 가장 선호하는 패턴이라고 해서 조금 더 들고 가보는 거죠. 여기를 돌파를 했고 10시, 11시 전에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쭉쭉쭉 올라가서 이제 18%, 19% 요 정도까지 가는 영사 지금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보다가 지금이라도 나갔으면 됐는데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아까 팔고 나갔으면 됐는데 예, 못 파니까 여기서 이만큼이 떨어졌네요. 7%, 8%. 그래서 아까 그쯤 갔을 때 팔고 나갔던 게 가장 좋지 않았나 싶은데 결국은 욕심을 부리다가 여기서는 못 버티고 예, 여기서 매도를 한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봤는데 좀 창피하네요. 네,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고 나갔어요. 그래서 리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은 보이거든요. 왜 이때 안 팔았을까? 돌파를 해서 한참 좋을 때 최소 반이라도 팔았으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어쨌든 지금 매매 시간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또 살펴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스24를 좀 아쉬워해서 여기서 너무 내리지 않나 싶어 다시 들어간 것 같아요. 예스24를. 저도 지금 처음 봅니다. 새롭습니다. 지금 같으면은 예, 여기 아주 밑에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많이 아쉬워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좋은 타이밍은 아니에요. 예. 약간 그 뉴스를 보고 조금 맹신하지 않았나 싶어요. 예. 제가 그 강조했던 그런 예, 바로 손절하고 나왔죠. 예, 강조했던 그 매매 패턴은 아니에요. 그래서 포스코 ICT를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돌파하는 흐름을 가야지 밑에서 노는 건 제가 좋지 않다고 했어요. 돌파를 하는 것 같아서 아까 좀 놓쳤죠. S24 보느라고. 원래는 요쯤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놓치고 두 번째 돌파할 때 들어갔어요. 조금이라도 먹으려고. 그래서 S24는 역시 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내려가는 모양, 제가 그 차트의 타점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역시 그거대로 조금 되고 있어요. 그 밑에서 사는 것보다 예, 돌파할 때 타점이 더 좋아 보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서 계속 보는데 예, 지금은 거의 보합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네, 그것도 포스코 ICT가 요 상황에서는 주도주 15위에 지금 들어가 있네요. 예. 그래서 계속 버티고 버티고 팔까 말까 하다가 매수세가 여기 들어오죠. 이걸 보고 이제 홀딩을 해서 돌파를 하나 보다 해서 지금쯤 이제 팔 준비를 해야겠죠. 근데 VI가 걸렸어요. 그래서 2.83을 수익을 낸 상황이고 돌파가 된 거고, 시간은 10시가 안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매매를 정리를 하면은 딱 좋겠죠. 그래서 볼게요.
이제 풀리고, 예, 풀려서 어떻게 될까 팔까 말까 하는데 여기서 예상 체결가 좀 올라갔죠. 그럼 좀 위로 간다고 보고 조금 더 본 거예요. 근데 매수세가 조금씩 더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계속 보고 이제 지금쯤 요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지금쯤 매도 사인이 나온 것 같은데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제 자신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아, 이 체결량을 보고, 예, 체결량을 보고 조금 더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돌파를 하나요? 네, 돌파를 했네요. 그래서 6%, 7%까지 보고 이제 완료를 해야 되는 그 시점이 온 것 같은데 왜 매도를 안 하고 있을까요? 지금도 매도 타임을 놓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까 고구에서 매도를 하고 나가는 게 딱 좋아 보였는데 결국은 계속 보다가 예, 계속 보다가 아이고
500억, 상장 최대 자본금, 정한 기준의 30배가 넘는 숫자.
잠시만요. 넘어가 버렸어요.
믿기 힘든 일들이 넘치는 시대.
이거 죄송합니다. S24에서 여기쯤 부분이죠. 그래서 넘어가다가 요쯤에서 영상이 완료가 됐네요. 제가 팔았나요? 그래서 여기 ICT 부분에서 아마 요쯤에서 팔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 기억이 좀 잘 안 나네요. 그래서 팔고 방송을 아마 지금 목소리 여기 볼륨을 꺼놨는데 지난 영상이라 볼륨을 키면, 아, 기억이 나네요. 볼륨을 키면은 제가 이때 이제 외출을 해야 되잖아요. 전업투자자가 아니까. 그래서 이제 모바일로 매도만 준비하겠다. 이제 주도주라 잘하면 돌파할 수 있을 것 같고 흐름이 너무 좋고 매수세가 너무 좋아서 그 모바일로 나가면서 이제 매도를 하겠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영상은 여기까지만 완료한 거죠. 그래서 요거를 매도를 하고 이제 시간이 이제 10시가 안 된 시간인데 아마 완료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익을 내는 그런 모습인데 제가 그 강의에서 설명했던 그 실전 매매 패턴을 좀 잘 지켰을 때, 어느 정도 비슷하게 했을 때, 그런 실전 매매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래서 매매 하시는데 저희 초보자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